네, 안녕하세요. 팀블루 에스에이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 오랜만에 찍으시네요, 저희는.
오랜만은 아닙니다.
네.
저번, 저번, 어, 이번 주였나? 저번 주에 동영상 올렸지 않았어요, 저희요? 같이요?
누가 올렸어요?
아, 그리고 오늘 이거 뭐예요?
오늘은, 오늘의 플레이 게임은요. 어, 이거는 이따 있고요. 오늘 그러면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는 플레이 게임이에요.
네.
어떻게 할지 모르 어디서 용암이 있는지 제가 한번 보다 올게요.
아, 그거 반칙입니다. 반칙입니다.
갈게요.
반칙입니다. 저 나갈 거예요.
아, 알겠어요.
나간다.
아, 너무해. 아, 나 안 했어. 자, 일단 읽어봅시다. <laughs> 왜 때려요? 안녕하세요. 제작자는 어, 모락모락입니다. 무단배포 금지합니다. 아이디어를 얻어 제작한 맵으로 저작권에 관한 문제 없습니다.
왜 안 죽어?
때려요, 계속. 아니, 왜 때려요?
잠깐만, 이거 죽지 않은 거죠?
근데, 오, 당신은 왜 안 때려줘요?
안 죽잖아요. 저 쓸 겁니다.
아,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빨랑 죽으라고요.
죽, 죽, 아까 한 번 죽었어요.
그거 말고 지금 내가 때리는데 안 죽잖아요. 뭐예요?
죽여요, 그럼요.
안 죽여져요?
재미있게 플레이하세요.
안 죽여져요?
저 때려줘요. 저 맞고 있어요, 지금요. 지금도 맞고 있어서 슬퍼요. 거기가, 거기서 좀 나오시죠?
왜 안 죽어요?
거든요. 오씨, 왜 나피. 내피, 내피, 아.
아, 죽었다. 자, 합시다.
이, 님이 아니. 아직, 아직이에요!
응.
좀 죽으세요. 죽으세요. 이거 읽고 가야죠. 예의가 있어야지.
응.
귀찮았지만 이걸 읽어야 돼요.
그래서 죽을까요?
안녕하세요. 제작자 모락모락입니다. 무단배포 금지합니다.
네.
땡땡땡땡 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제작한 맵으로 저작권 문제 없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왔어요? 시작하시죠.
저 먼저, 나 먼저야, 나 먼저.
안돼 안돼 안돼.
나 먼저야.
님 왜 안 때려줘요? 아,
<laughs> 물속에서 안 떨어졌어.
용암이 떨어진 건 뭐야?
약간 드시. 아, 나와.
떨어졌다.
렉이 걸린대요. 야간 투시기 하나씩 가져갑시다.
아, 이거 안 나와서.
용암이 매우 빠른 속도로 떨어진대요. 조심하세요.
어, 나, 아, 아, 나 왜 상자 안 열어줘.
어, 렉이 걸려, 렉 걸려.
여기 널려서. 자, 내려갑니다.
아, 벌써부터 렉이 걸려.
자, 전 내려갑니다.
아, 전 안 돼요. 잠깐만요.
내려갑니다, 저는. 야간 투시를 먹어야 하네, 진짜로.
자, 저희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응, 응, 뭐야, 야간 투시. 어? 먹었는데 하나가 더 있네? 어, 무슨 일이야, 이거.
유리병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어? 치사해.
아니, 저도 몰라요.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요. 물건 좀, 좀 구해, 구하자요.
아니, 여기. 오, 여기 뚜껑비하고 버선수리길이 있습니다. 이거 확인하고. 아무 의미가 없네.
상자다.
어디, 어디, 어디? 뭐 있어요?
빵이요.
나는 버섯을 입고 있습니다.
빵 좀 두 개 나눌게요.
아인더노.
가져가요.
님, 이거 위를 봐요!
뭐야.
뛰어!
나 물속에 있을래. 이거 뭐야, 이거 사기야.
아야. 야, 우리 여기서 죽는 건가?
아!
아.
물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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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물속이라고.
아.
이거 대체 어디야? 이거 물속이야?
어, 잠깐만요.
아.
너네 소리야?